안녕하세요. 저희는 명덕외국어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내일은 통계왕팀 김윤서, 이은서, 황정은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마스크는 우리 생활에서 떼어놓을 수 없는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교내에서도 급식을 먹을 때를 제외한 모든 시간에 마스크를 착용해야 했습니다. 마스크 착용 전후가 달라서 당황했던 경험도 많았고 선생님들 또한 학생들을 파악하는 데에 있어 어려움이 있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런 경험을 토대로 저희는 마스크가 한 사람을 파악하는 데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호기심이 생겨 본 탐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본교 재학생을 대상으로 약 십 일간 언택트 방식인 구글폼 온라인 설문조사를 실시하여 총 백칠십칠 명의 회신 내용을 분석하였습니다. 본 통계를 시작하기에 앞서 사전 통계를 실시했습니다. 사람을 파악하는 데에 있어 마스크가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시나요? 에 대한 답변으로 팔십이 퍼센트의 응답자분들이 그렇다고 답변을 해주었습니다. 또한 첫인상을 파악할 때 고려하는 요소가 코로나 발생 전과 후에 차이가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 답하기 위해 표정, 성격, 유머 코드, 헤어스타일 등 여러 선택지를 통해 응답을 받았습니다. 코로나 발생 이전에는 첫인상을 파악하는 데에 얼굴, 즉 이목구비가 가장 큰 비율을 차지했으나 코로나 발생 이후에는 향이나 냄새 등 분위기가 가장 큰 비율을 차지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 가설인 상황별 마스크 쓰는 방식에 따라 그 사람의 이미지가 달라질 것이다 를 위해 상황을 두 가지 설정했습니다. 상황 일 번에서는 운동을 해서 매우 덥고 힘든 상황인 가상의 인물 A를 설문자들이 보고 있다는 가정하에 설문이 진행되었습니다. A가 취할 행동 세 가지에 대해 설문자가 느끼는 A의 이미지로 경솔함, 이기적, 조심성, 배려심 네 가지에 대해 선택하도록 설문을 구성했습니다. 운동을 할 때 마스크를 쓰는 방식에 따른 그 사람의 이미지 차이를 알아보기 위해 유의수준 오 퍼센트에서 분산 분석을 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삼 번 행동인 마스크를 벗는다의 경우 경솔함, 이기적인 성향에 대한 수치가 제일 높게 나타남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이 번 상황인 사진 촬영 역시 위와 비슷한 방식으로 설문을 진행했고 비슷한 결과가 도출되었습니다. 이런 설문조사와 분석 결과를 통해 일 번 가설이 수용되었습니다.
두 번째 가설인 마스크 색상이 밝을수록 긍정적인 성향을 가질 것이다에서는 마스크 색상에 따라 보이는 성향에 대해 알아보고자 같은 사람이 흰색, 핑크색, 검은색 마스크를 쓴 사진을 제시하여 미리 선정한 이미지에 대해 느끼는 정도를 일에서부터 오까지의 척도로 설문하였습니다. 흰색 마스크의 경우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활용하는 마스크이기에 다소 유의미한 결과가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핑크색 마스크의 경우 다른 마스크에 비해 귀여움이란 이미지가 높게 나타났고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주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검은색 마스크일 경우 차가움, 무서워 보임이라는 이미지가 높게 나타났고 사람들이 다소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경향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런 설문조사와 분석 결과를 통해 이 번 가설이 수용되었습니다. 세 번째 가설인 얼굴 부위 중 턱이 마스크 전후 인상 차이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에서는 마스크 전후 인상 차이에 입모양 및 치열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설문조사와 분석을 통해 삼 번 가설은 기각되었습니다.
추가 연구로 동양인과 서양인의 마스크 전후 인상 차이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유의수준 오 퍼센트에서 대응표본 티검정을 실시한 결과 서양인의 마스크 전후 차이가 동양인보다 작다는 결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본 탐구를 통해 저희는 마스크 하나로도 한 사람의 이미지와 성향, 인상을 알 수 있음을 느꼈습니다. 불분명한 코로나십구의 종식일까지 우리 사회 구성원들의 마스크 착용은 필수이기 때문에 마스크에 대한 본 탐구는 매우 유의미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마스크는 방역 용도에서 더 나아가 개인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중요한 요소로 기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해지는 소비자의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기업들 또한 마스크에 대한 빅데이터를 축적하는 것이 기업의 경쟁력을 키우는 데에 필수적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사람을 상대하는 직업군에 속하는 사람들은 마스크를 통해 상대방을 빠르게 파악해낼 수 있고, 마스크를 비롯한 다양한 산업군은 사람들의 빅데이터를 모아 부가가치를 창출해낼 수 있을 것이라는 결론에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